오늘 시간에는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서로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꼭 지키자라는 것을 어떻게 맹세를 하지요? 새끼 손가락 걸고 꼭꼭 약속해. 또한 문서를 만들고 도장을 찍기도 합니다. 결혼할 때는 반지를 서로 교환함으로써 약속의 증표를 몸에다가 지니게 됩니다. 심지어는 목숨을 걸고서 약속을 꼭 지키겠다는 의미로 혈서를 쓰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할복과 같이 자기 자신의 몸을 극단적으로 상하게 함으로써 약속을 지킬 것에 대한 결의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들끼리 아무리 약속을 지키겠다고 해도 약속이 깨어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깨진 약속으로 인해서 사람 사이에서 실망도 하게 되고 또 갈라서기도 하고 또 큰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을 때 아브라함이 계속해서 그 약속을 믿지 못하는 모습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상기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꼭 지켜 가실 것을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다. 믿음은 신뢰입니다. 그 신뢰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보는 신뢰입니다. 아브라함 인생을 보면 지금 오르막과 내리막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다시 내리막길로 내려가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옵니다. 믿음은 연약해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도 하고 원망까지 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지난 사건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북쪽의 다섯 왕과 남쪽의 네 왕이 전쟁을 하게 되었을 때에 그 전쟁에서 포로로 끌려갔던 조카 롯을 목숨을 걸고서 구출해 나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가 이제 또 문제가 됩니다. 당시 아브라함은 자기의 사병들을 데리고 급습 특별작전을 통해서 롯을 구출을 해왔지만, 만약에 북쪽에 있었던 다섯 왕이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그 막강한 전력을 가지고서 총공격을 해오면 이 아브라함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전쟁을 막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보복을 당하지는 않을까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또한 전쟁에서 승리한 대가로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전리품을 다 가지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그것을 갖지 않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소돔 왕의 제안은 단순하게 그냥 전리품을 가져라 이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상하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한다 이런 뜻입니다. 소돔 왕은 왕이었고 아브라함은 한 족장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소돔 왕의 제안은 이제 내 밑으로 들어와라. 내가 이거 줄 테니까 이거 받고 내 밑으로 들어오면 내가 너를 이제 지켜주고 보호해 주겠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제안을 거절을 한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 이 소돔 왕과의 관계도 어떻게 되어갈지 상당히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브라함의 모습을 잘 보세요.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겉으로 폼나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겉으로 봤을 때 무엇인가 어우 멋있다, 그런 결단도 하고 대단하다, 이런 삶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믿음의 선택 이후에는 그것을 감당해 가야 하는 실제적인 어려움이 생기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걱정, 염려, 근심 하나도 없이 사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라고 하는 모험적인 선택이기 때문에 믿음의 선택 이후에는 오히려 상황이 더 어려워지고 꼬여가고 더 힘들어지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세상에서 사는 모습도 똑같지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살아가실 때, 직장도 다니시고 비즈니스를 하실 때 우리가 적당하게 세상 사람들처럼 타협도 하지 않고 또 세금도 잘 내고 뇌물도 하나도 쓰지 않고 꼼수 같은 것도 하나도 쓰지 않았을 때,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살려고 그렇게 애썼을 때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히려 우리에게 더 큰 어려움이 생깁니다. 때로는 정면 돌파도 해야 되고 내가 위험도 감수해야 하고 내가 무엇인가를 맞닥뜨려야 하고 내가 희생해야 하고 내가 돌파해야 하는 상황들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믿음의 선택 이후에 오히려 두려움이 생깁니다. 믿음의 선택 이후에 더 힘든 일들이 생깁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쩌면 정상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이고 나는 네 상급이니라. 방패라는 것은 전쟁 용어죠. 지금 큰 전쟁을 끝나고 나서 보복당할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방패가 될 것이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전리품 하나도 갖지 않겠다고 하고 믿음의 선택을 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 아브라함에게 상급이 되어 주실 것이라고 약속을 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위로와 이런 소망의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의 반응이 조금 이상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제게 주시려고 하십니까? 정말 저에게 자손을 주시기는 하실 것입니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세 번이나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해주셨죠. 첫 번째는 고향 떠날 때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해주셨고, 두 번째는 동서남북 바라보라고 하시고는 네 자손이 저 땅에 있는 티끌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고, 세 번째 이제 하나님께서 저에게 큰 상급이 되실 것이라고 해주시는데, 근데 하나님 도대체 그 약속을 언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 저는 지금 자식도 하나도 없습니다. 저의 상속자는 저의 혈육이 아닌 저의 집에서 종으로 길러진 이 다메섹 사람 출신의 이 엘리에셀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약속을 지켜주지 아니하시니 제 집에서 길러진 이 종이 저의 상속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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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약속 말씀하시는데 도대체 그 약속은 언제쯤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아브라함이 지쳤지요. 지쳤습니다. 아브라함도 사람인데 충분히 지칠 수가 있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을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정상입니다. 믿음의 삶이란 순도 100%의 믿음을 가지고서 의심 0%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는 의심도 생기고 불신도 생기고 원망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해주실까요? 하나님께서 당장 아브라함의 아내가 임신하도록 해주지 아니하십니다. 당장 10개월 만에 아들을 낳게 해주시지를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테스트를 하십니다. 이번에는 별 숫자 세기 테스트입니다. 갑자기 집 바깥으로 나가라고는 하시고는 하늘의 별을 바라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물으십니다. 아브라함아, 네가 저 별들을 다 셀 수가 있겠느냐? 네 자손이 그와 같을 것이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브라함에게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기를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심을 지금 나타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실까요? 잘 적어보세요. 내 문제의 크기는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크기에 반비례합니다. 다시 한번. 내 문제의 크기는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크기에 반비례합니다. 즉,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크기가 크면 내 문제는 작게 보입니다. 하지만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크기가 작으면 내 문제는 커 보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자기 문제 크기 가지고 걱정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크기를 보라고, 하나님의 크심을 보라고 지금 하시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도 간단하게 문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빨리 자녀 낳게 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문제는 금방 해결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아브라함은 항상 자기 문제에만 초점을 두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요 문제 해결되지요? 다른 문제 또 나타납니다. 또 문제가 끙끙거리다가 그 문제 해결되지요? 다른 문제 또 나타납니다. 항상 자기 문제를 바라보면서 자기 문제가 요만하냐 이만하냐 그것 가지고 걱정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크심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건 한 번이면 족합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제대로 한번 경험을 하면 나에게 생기는 작고 큰 문제는 문제가 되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너무 크시다는 것을 내가 이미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내 문제는 다 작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금 당장이라는 것을 하나님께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빨리 지금 당장 좀 해결해 주십시오. 근데 하나님의 관점은 달랐습니다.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믿음을 통해서 의에 이를 수 있도록 해 주십니다. 창세기 15장 6절과 로마서 4장 1절부터 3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 똑같은 말씀을 로마서에서 이렇게 재해석합니다. 시작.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긴 바 되었느니라. 아멘. 의롭다라는 것은 착하다, 선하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도덕적인 측면에서 죄가 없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의롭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전쟁 치르고 나서 두려움이 생기죠. 하나님의 약속이 너무 더디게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원망도 생깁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겪어가면서 아브라함은 점점 점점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올바르게 형성돼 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가 이제 나와의 관계가 이제 좀 올바르게 되었구나. 이제 비로소 그 과정들을 네가 겪고 나니까 나와 너 사이에 신뢰의 관계가 생겼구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브라함을 훈련시켜 가시는 중입니다. 로마서 4장 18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는 것은, 아, 이거 무조건 잘 될 거야, 이거 반드시 될 거야, 나는 의심도 하나도 없어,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는 것은 때로는 두려움도 가져보고 원망도 가져보고 또 실망도 해보는 그런 과정 가운데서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과정을 겪어가다가 보면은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겨주실 만한 그런 믿음의 단계까지 성숙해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여러분의 삶에 너무 오랜 기다림에 지쳐서 힘든 부분이 계십니까? 하나님, 정말 이 기도를 제가 언제까지 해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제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응답되지 아니하는 지체되는 응답으로 인해서 힘든 부분이 혹시 있으십니까?
그때 여러분에게 아브라함의 모습과 반응이 필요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고 염려가 생길 수도 있고 원망이 생길 수도 있고 불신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통과해 가면서 여러분들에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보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끝까지 신뢰함으로써 굳게 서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자, 믿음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구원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인정입니다. 인정. 뭘 인정하느냐? 하나님께서 구원을 과거와 현재와 미래까지 이루어 가신다. 이걸 인정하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자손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것을 해결받고 나서 하나님께 또 한 번 질문을 합니다. 이번에는 땅 문제 가지고 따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그럼 자손 문제는 됐고요. 이 땅 문제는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해주실 겁니까? 하나님, 제가 가나안 땅을 갖게 될지를 뭘 보고 제가 알 수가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실 수는 있는 것입니까? 정말 이 가나안 땅에서 제 자손이 대대로 대대로 먹고 살 수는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저에게 증표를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이 확실하다는 증거. 제가 믿을 만한 증거를 한번 저에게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참 신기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켜주실 것에 대한 증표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소 한 마리, 양 한 마리, 염소 한 마리, 집비둘기 한 마리, 산비둘기 한 마리, 다섯 마리의 동물을 준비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소, 양, 염소는 동물을 반으로 이렇게 가르라고, 쪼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동물을 이렇게 반으로 갈라가지고 이게 동물을 펼쳐가지고 이렇게 길 위에다가 놓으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식이냐면, 아브라함이 살았던 고대 사회에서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게 약속을 할 때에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라는 그 확증으로 짐승을 반으로 갈라놓고 계약을 체결하는 당사자 둘이 그 길을 이렇게 지나가는 엄숙한 의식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 둘 중에 만약에 누구 한 명이 약속을 어기면 저 동물들처럼 반으로 갈라져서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엄숙한 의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그때 그 당시에 잘 알고 있었던 이런 의식에다가 이제 하나님만이 보여주시는 특별한 증표를 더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자, 이제 동물을 반으로 갈라놨지요. 이제 사람들끼리의 약속이었으면 사람 둘이 그냥 거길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약속을 하는 것인데, 뭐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같이 걸어갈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계속 지체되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라고 좀 당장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가니까 이제 솔개들이 내려와서 그 쪼개놓은 짐승의 사체들을 이제 먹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럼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그 솔개들을 쫓아내는 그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계속 시간이 흘러갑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도대체 저보고 뭘 하라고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저보고 도대체 또 언제까지 기다리라고 하시는 겁니까? 피곤해지기 시작합니다. 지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었습니다. 이제 해가 다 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들게 하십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흑암과 큰 두려움 가운데 아브라함이 깊은 잠이 들었다 말씀을 합니다. 아브라함은요, 지쳐 있습니다. 지금 마치 영혼의 깊은 밤이 자기에게 다가온 것 같고 큰 두려움이 자기에게 임한 것 같은, 무작정 기다려야만 하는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 지금 잠이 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잠 속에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장면 하나를 보여주십니다. 연기가 나는 화로가 갑자기 보이고, 그리고 이 불이 붙어있는 횃불이 나타나서 그 쪼개놨던 그 짐승들 사이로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었습니다. 연기와 불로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계시를 주십니다. 장차 앞으로 있게 될 하나님이 이루실 놀라운 구원의 계시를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15장 13절부터 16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앞으로 있게 될 출애굽 사건의 구원 사건에 대해서 계시를 말씀을 해주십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애굽에 가서 살다가 400년 동안이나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이고, 출애굽 사건을 경험하고 난 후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그때에 비로소 너의 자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은 지금 당장 자기가 먹고 살 수 있는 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제 아들부터 살 수 있는 땅을 달라고 지금 요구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400년의 종살이를 하고 나서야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비로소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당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당장 필요한 땅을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장차 이루어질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출애굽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구원의 사건을 경험하고 나면 그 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했던 그 땅은 단순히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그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 땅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데 필요한 땅이었습니다. 사도행전 7장 4절부터 5절 말씀 같이 봉독해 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이 말씀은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를 하는 가운데에 아브라함의 사건에 대해서 인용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땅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을 때 그 땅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단순하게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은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은 받았지만 실제 가나안 땅에서 발붙일 만한 땅도 얻지 못한 채 아브라함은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후손들, 몇백 년 후에 그의 후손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땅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던 겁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은 사람이었지 땅 자체를 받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그 약속대로 땅을 받게 되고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모세 시대까지 이루어지는 엄청난 스케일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그 땅을 통해서 이루어 가셨던 겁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왜 이 설교를 하게 되는 것일까요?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퍼져가게 되는 그 복음의 역사를 이뤄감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십자가 부활 사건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육신의 땅만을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지금 이 땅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밝히면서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땅은 단순히 육의 땅이 아니었고 구원을 이뤄가는 땅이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루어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가 그러해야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증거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도 아브라함과 똑같을 때가 참 많습니다. 신앙생활은 약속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금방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여기를 살아가기 때문에 당장 내 눈에 보이고 당장 내 손에 쥐어지는 그것을 내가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더 큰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나는 당장 내 때에, 당장 여기서 이루어지는 내 요구를 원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내가 죽고 나서 이루어지게 돼, 내 자손의 자손의 대대로 내가 죽고 나서 400년 후에 이루어지게 될 그 놀라운 그 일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당장 지금 여기서 뭐가 안 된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발붙일 땅도 안 주시고 정말 누워서 비빌 만한 언덕 하나도 안 주실 수도 있습니다. 힘들죠, 그때.
하지만 그때 아브라함의 이 처음 모습처럼 그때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 도대체 언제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까? 이렇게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절대 잊을 수 없는 언약 체결식을 보여주셨죠. 연기가 나는 화로와 불이 붙은 그 횃불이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그리고 400년 훨씬 더 이후에 이뤄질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요, 그 이후로부터 물론 또 오르락내리락 했죠. 하지만 그 중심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중심은 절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믿음 위에 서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약속 믿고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구원을 인정하고 고백함으로써 믿음 안에서 궁극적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